자, 오늘은 경자년 이천이십 년 부동산은 뭐 폭락할까 오를까 뭐 여기에 대해서 한번, 그래서 유튜브에도 이게 많고요. 뭐 상담하는 분, 또 뭐 수강생들이 자꾸 물어봐서 또 현재 지금 부동산을 팔아야 되냐 사야 되냐 지금 뭐 전문가 말도 많고, 또 뭐 이, 이, 저, 이 유튜브 올리는 또 여러분도 말이 뭐 설왕설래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이 부동산에 대해서는, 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일일, 그러니까 작년 십일월 일일 이 미래 측에서 경자년 구군 중에 주식, 부동산 전명에 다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저거는 이제 뭉뚱그려서 많이 설명하다 보니까 이해를 못하는 분이 많으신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주식 따로, 부동산 따로 이제 한번 설명을 한번 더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보시죠. 어. 요거 다 작년에 이, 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일일에 올린 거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어, 그대로 가져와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 어, 경자년에서 이 자가, 어, 그 토의 기운을 많이 식혀, 식히고 또 토를, 토의 기운을 생하게 하는 화를 끄기 때문에 당연히 올해는 부동산이 내려갑니다. 어, 어, 제 말대로 내려가나 안 내려가나 한번 한번 보세요. 어, 내려가게끔 돼 있는데, 어, 제가 볼 때는 또 이런 뭐 부동산 업계에 뭐 근무한다든지 또는 뭐 거기 종사자들이 이 내려간다는 소리를 잘 안 하고요. 자꾸 부추기는 것 같아요. 부동산 지금 사야 된다, 사야 된다 해갖고 작년 겨울부터 뭐 산 사람도 많고요. 어, 또 지금, 음, 또, 또 사볼까 하고서 여기저기 다니는 사람들이 자꾸 많아서 한번 제가, 아, 아는 데까지 설명을 드리고, 어, 얘기를 해볼 테니까 여러분이 한번, 어, 참조 삼아 한번 듣기 바랍니다. 아. 자, 제가 작년에 이제 월별 흐름 올린데 삼월 달이면 다음 달입니다. 어, 다음 달부터 부동산이 하락이 보인다 이렇게 썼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보통 이, 삼 년이나 적어도 사, 오 년 흐름을 모르고서 투자하면 손해납니다. 당장 팔 수 있는 금액이 아니고요. 주식같이 뭐 금세 내다 팔고 하는 것이 아니고 어차피 이거는 시기도 있고 매, 매수 매도가 좀 약간 장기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단기간의 흐름 갖고는 절대 부동산 투자를 못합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시려면 그 흐름을 분명히 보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부동산 전문가라고 다 통칭해서 하는 사람도 너무 많고, 이 자연적인 이 흐름을 모르고 그냥 그 원론적인 이론만 갖고 부동산 투자하는 거는 제 관점에서 볼 땐 좀 위험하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이게 제가, 어, 작년 십일월 일일 사실은, 어, 경자년 뭐 육십 년 전도 경자년이고 앞으로 육십 년 후도 경자년이지만 역학을 배우면 한 십 년, 이십 년 내다봐서 예측하는 건 뭐, 어, 그렇게 어렵, 어렵지가 않습니다. 학문상 뭐 육십 년도 내다보고 백 년도 내다보는 것이 이 학문이기 때문에 뭐 몇 번 얘기 말씀을 드렸지만, 어, 옛말에 앉아서 천리 보고 서서 만리 본다고 이치만 깨달으면 이안, 이치적인 눈이 뜨면 세상 물정이 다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삼월 한 육, 칠 되면 부동산이 떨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 한번 음, 보십시오. 지금은 뭐 올라간다 뭐 한쪽에 막 이렇게 자금이 돌아다니는데 이제는 더 이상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게 삼월 초부터는 내려갈 수밖에 없게 돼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올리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팔월 달 이렇게 썼어요. 팔월 달에는 경기 침체, 그러니까 이게 하반기쯤 되죠. 어, 하반기 되면 경기가 침체, 수출 부진, 저성장이 심화돼서 아마 어, 팔월 넘어서부터는 아마 부동산이 이제 하향으로 내려간다는 게 여러분 눈으로 확실히 볼 수 있을 겁니다. 어, 삼월 달부터는 하락, 완, 이제 하락 곡선으로 완전 돌아서서 이때는 아주 부동산이 떨어진다는 걸 여러분이 아마 실감하실 겁니다. 어. 어, 팔월 달 한번 두, 두고 보시고 십일월 달 가면 본격적인 불경기에 들어갔으면서 여러분이 볼 때 부동산이 희망이 안 보인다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어, 그만큼 부동산 경기는 올해는 여러분이 할 때 폭락 수준은 아니겠지만 하향으로 많이 떨어진다는 건 여러분이 한번 보실 거, 보실 수 있고요. 신축년, 이건 나, 나중에 따로 하지만 신축년은, 어, 폭락을 떠나서 거래 자체가 안 됩니다. 어, 그러면 매도가, 매수 호가가 형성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어, 정급한 사람이 던지다 보면 폭락이 되겠죠. 어, 호가가 거의 결정이 안 되는 데가 신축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 입장에서는, 어, 부동산 사는 거는 절대, 에, 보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이 경자년 부동산 흐름 작년에 이 강의한 걸 그대로 여기다 그대로 가, 갖다 붙였습니다. 경자년 이천이십 년은 모든 부동산이 전반적으로 하락한다 이렇게 썼습니다. 어, 제가 볼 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부동산이 이제 가계부채 뭐 갭투자 안삼이 됐든 뭔 투자 안삼이 됐든 간에 저가 매매가 급증한다, 올 가을서부터는. 지금은 사실은요, 제가 볼 땐 부동산이 오르는 게 아니고요, 눈치 작전이고요. 일부 극소수, 어, 약간 돈 가진 사람들이 약간 투기성이지 절대 오르는 게 아닙니다. 그 착각을 잘 하지 마시고요. 일부 그 가짜뉴스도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오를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경자년에는.
자, 아주 극소수만 일부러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이 어떻게 백 퍼센트 떨어지고 백 퍼센트 오르겠습니까? 세상 이치가. 아, 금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인데, 그러니까, 아, 부동산이 떨어져도 극히 일소수는 오르는 겁니다. 근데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의 대다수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음. 경매가 이제 가을 결과면 아주 붐을 이룰 겁니다. 어. 그리고 상가 공실은 이제 말할 것도 없이 많아질 겁니다. 점점 점점 더 왜? 어쩔 수 없이 공실이 많이 놉니다. 자영업자가 안 다니니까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토목건축도 하향성이고 거래가 없고 가격은 내려오나 살 여력이 없다 이렇게 썼고요. 상반기는 가격 하락세가 있다는 걸 여러분이 보실 거고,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떨어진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음. 특히 겨울에는 더하다는 얘기고요. 여기 제가 썼습니다. 임대주택, 임대사업이 인기가 이제 전혀 없다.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은 부동산을 살 시점이 아니고요. 관망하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이제 더 자세한 건 이제 나중에 말씀드리지만 최하 이 년은 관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닥 시세가 오는 시점이 있습니다. 그 시점에 다시 매입을 하시면 부동산도 살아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다시 구조조정되고, 어, 호가 조정이 되면 다시 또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음, 재테크를 하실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흐름을 볼 줄 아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모든 흐름이 이 인간이 만난, 만드는 게 아니고요. 자연이 만들고 이 자연의 섭리에 따라 인간의 심리가 바뀝니다. 그 심리에 따라 부동산이고 주식은 올라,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음, 경자년 신축년은 사람들 심리가 꽁꽁 얼어붙기 때문에 부동산이 절대 오를 수가 없습니다. 어, 일부 아주 극소수 한두 군데 오르는 거는 그건 예외로 쳐야죠. 세상에 예외 없는 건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잘 감안하시고, 어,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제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을 좀 눌러주세요.